11월 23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549장 함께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549장입니다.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온 몸과 영혼을 다 주께 드리니 이 세상 고락한 주 인도하시고 널 주관하셔서 뜻대로 하소서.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큰 근심 중에도 낙심케 마소서. 주님도 때로는 울기도 하셨네. 널 주관하셔서 뜻대로 하소서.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내 모든 일들을 다 주께 맡기고 저 천성 향하여 고요히 가리니 살든지 죽든지 뜻대로 하소서. 아멘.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디도서 3장입니다. 한 절씩 교독합니다. 너는 그들로 하여금 통치자들과 권세 잡은 자들에게 복종하며 순종하며 모든 선한 일 행하기를 준비하게 하며 아무도 비방하지 말며 다투지 말며 관용하며 범사의 온유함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낼 것을 기억하게 하라. 우리도 전에는 어리석은 자요 순종하지 아니한 자요 속은 자요 여러 가지 정욕과 행락의 종노릇한 자요 악독과 투기를 일삼은 자요 가증스러운 자요 피차 미워한 자였으나 우리 구주 하나님의 자비와 사람 사랑하심이 나타날 때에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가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따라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하셨나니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그 성령을 풍성히 부어주사 우리로 그의 은혜를 힘입어 의롭다 하심을 얻어 영생의 소망을 따라 상속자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이 말이 미쁘도다. 원하건대 너는 이 여러 것들에 대하여 굳세게 말하라. 이는 하나님을 믿는 자들로 하여금 조심하여 선한 일을 힘쓰게 하려 함이라. 이것은 아름다우며 사람들에게 유익하니라. 그러나 어리석은 변론과 족보 이야기와 분쟁과 율법에 대한 다툼은 피하라. 이것은 무익한 것이요 헛된 것이니라. 이단에 속한 사람을 한두 번 훈계한 후에 멀리하라. 이러한 사람은 네가 아는 바와 같이 부패하여 스스로 정죄한 자로서 죄를 짓느니라. 내가 아데마나 두기고를 네게 보내리니 그때에 네가 급히 니고볼리를 내게 오라. 내가 거기서 겨울을 지내기로 작정하였노라. 율법교사 세나와 및 아볼로를 급히 먼저 보내어 그들로 부족함이 없게 하고 또 우리 사람들도 열매 없는 자가 되지 않게 하기 위하여 필요한 것을 준비하는 좋은 일에 힘쓰기를 배우게 하라. 나와 함께 있는 자가 다 네게 문안하니 믿음 안에서 우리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너도 문안하라. 은혜가 너희 무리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디도서 3장은 이제 여러 가지 교훈을 얘기하고 있는데요. 먼저는 믿지 않는 대상자들, 특별히 그 불신자들 중에서 세상 권세를 잡은 자들과 어떤 관계를 맺어야 할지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3장 1절 말씀을 보시면요. 너는 그들로 하여금 통치자들과 권세 잡은 자들에게 복종하며 순종하며 모든 선한 일 행하기를 준비하게 하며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세상 권력자들이 행하는 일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물론 비평도 할 수 있고 문제 제기도 할 수 있지만 기본적으로 따라야 된다는 겁니다. 이거는 왕권 시대뿐만 아니라 민주주의 시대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어떤 법이 만들어지고 이제 거기에 대해서 행정적인 이제 그런 명령들이 있을 때 하나님의 말씀에 위배되는 것을 따를 수는 없죠. 그렇죠. 뭐 교회 예수 믿는 것을 탄압을 한다거나 근본적인 신앙의 문제에 대해서 일제시대처럼 신사참배를 하라거나 그것을 따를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어떤 행정적인 일들에 대해서는 좀 내 생각과 안 맞더라도 일단은 따라야 되고, 불만이 있을 때는 어떻게 됩니까? 투표를 통해서 나중에 다른 사람들을 뽑도록 그렇게 해야 되죠. 그래서 세상 권력자들의 그런 질서에 대해서 순응하는 것이 하나님의 사람의 덕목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러면서 기억해야 될 것이 뭐냐면, 여기 보니까 3장 1절 후반부에 복종하며 순종하며 모든 선한 일 행하기를 준비하게 하며, 이 말은 어떤 의미가 있냐면, 비록 나와 맞지 않는 그런 어떤 성향의 그 지도자들이 세상을 장악하고 있더라도 그 속에서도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을 늘 할 수 있도록 계획하고 준비하라는 것입니다. 기본적으로 순종하고 따르면서 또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을 위해서는 또 내가 기도하면서 그 악한 세상 속에서라도 준비해야 된다는 거죠. 자, 그러면서 이제 기억해야 될 것이 있는데요. 자, 2절에 보면 아무도 비방하지 말며 다투지 말며 관용하며 범사의 온유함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낼 것을 기억하게 하라. 그러니까 세상 속에서 이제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일을 할 때 권력자들에 대해서 그런 태도를 가지고, 또 불신자라 할지라도 그 사람들에 대해서 막 비방하기보다는 다투기보다는 관용하고 온유함으로 대해야 됩니다. 자, 그 이유가 왜 그러냐면, 하나는 선한 일을 하기 위해서요. 하나님 기뻐하시는 선한 일을 제대로 하기 위해서는 그렇게 해야 되고, 또 하나는 뭐냐면 바로 3절, 4절, 5절에 나타나 있는데 우리의 과거를 생각해 보라는 거예요. 우리도 과거에 예수 믿기 전에 그렇게 또 예수를 믿었지만 하나님 인격적으로 만나기 전에 교회에 대해서 비방하기도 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기도 하고 그랬던 사람이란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구원받은 것은 무엇 때문입니까? 5절 말씀에 보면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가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따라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하셨나니, 6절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그 성령을 풍성히 부어주사. 그러니까 우리도 구원받은 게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구원받은 거잖아요. 죄인이고 핍박자고 하나님 기뻐하시지 않는 자리에 서 있는 사람이었는데 하나님이 은혜를 주셔서 우리도 지금 구원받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은혜를 기억하며 아직 예수님을 잘 모르는 자들에게도 그런 관용의 태도를 가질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이제 3장에서 얘기하고 있고요. 또 한 가지 중요하게 얘기하고 있는 것은 여기 10절 말씀인데요. 자, 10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단에 속한 사람은 한두 번 훈계한 후에 멀리하라. 그 이단에 속한 분들 만나보신 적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이제 이렇게 변론도 하고 이렇게 해봤던 적들이 있는데요. 이단에 속한 사람들의 특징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꼭 알아야 될 특징인데 대화가 안 됩니다. 대화가 안 된다는 건 뭐냐면 이렇게 이야기를 주고받으면 그 사람 이야기를 내가 듣는 만큼 나의 얘기도 그 사람이 경청을 해야 되는데 이단에 속한 사람은 절대 경청을 안 해요. 그리고 자신의 얘기를 반복되이 주장합니다. 그래서 그냥 테이프 틀어놓는 것과 비슷해요. 그래서 실제로 이단과 대화를 하다 보면 긍정적인 것보다 부정적인 게 많은데, 왜냐하면 내가 말하는 진리의 말씀은 절대 듣지 않아요. 그리고 자신이 가지고 있는 부정적인 이단 사설만 얘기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바울이 이단에 속한 사람들은 그냥 한두 번 훈계하고 멀리하라는 것이, 만나서 설득하는 것이 별로 의미가 없기 때문이에요. 물론 때로는 하나님이 사명을 주셔서 또 말씀의 은사를 주셔서 전도하게 하실 때도 있어요. 그런 감동이 올 때는 목회자의 지도를 빨아서 그렇게 해야 될 때도 있습니다. 근데 일반적으로는 이단과는 대화를 안 하는 게 유익해요. 그냥 간단하게 죄에서 회개하고 예수 믿으라고, 그거는 비진리라고만 가르쳐만 주고 피하는 게 좋습니다. 신천지 속한 사람들하고 대화해보면요, 대화가 안 돼요. 했던 말도 하고 했던 말도 하고 그냥 순환 논리로 계속 반복만 되지 대화의 진전이 안 됩니다. 예, 그걸 꼭 기억하시고 적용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오늘 말씀 기억하시고 삶 속에서 적용하시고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 붙잡고 또 가지고 오신 기도 제목 가지고 함께 주 이름 한번 부르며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불신 세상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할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세상 속에서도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을 행할 수 있도록 늘 준비해야 됨을 아버지 말씀을 통해 들었고, 또 불신자들을 어떻게 대해야 될지 말씀을 통해 배웠습니다. 삶 속에 실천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이단에 속한 사람들을 너무 하나님 깊이 관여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그들을 위해 기도하되 하나님 멀리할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 말씀 붙들고 승리하게 도와주시고 담임 목사님과 우리 부교역 정육간에 강건하게 하시고 성령 충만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이제 내년에 대선이 치러지는데 하나님이 대선을 붙잡아 주셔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꾼이 세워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더하시고 함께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